안녕하세요 여러분, 니콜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이제 여러분들과 다시 만났는데요. 사실 이 드레스는 제가 삼 년 전에 파티 하려고 친구들과 이 드레스를 샀는데 그 이후로 두 번 입었나 한 번 입었나 거의 안 입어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입을까 고민하다가 또 입었습니다. 네, 제가 왜 평상시에 잘 못 입는지 아시겠죠? 핑크, 핑크 깔맞춤해서 너무 잘 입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제 생일을 맞아서 오랜만에 Q and A를 하려고 어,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커뮤니티에 남겨주신 질문들을 하나씩 다 답변할 생각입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궁금해요 니콜 Q and A. 최근에 나를 위해서 선물한 건 뭐가 있는지 궁금해요. 와인을 굉장히 많이 샀는데 술을 마시는 것보다는 와인 한 병씩 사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마시진 못하더라도 한 병은 사고 쳐다보기는 하고 나중에 마시자. 전 그게 저를 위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사하고 나서 신발장을 열었는데 생각보다 운동화 좀 없더라고요. 왜 이렇게 운동화를 안 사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운동화 두 개 샀어요. 니콜의 엠비티아이. 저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정의로운 운동가예요. 저는 한 팔십 퍼센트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엔에프제이가 아이엔에프피랑 그렇게 잘 맞는데요. 근데 가장 친한 사람들이 아이엔에프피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맞지 않을까 생각해요. 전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이엔에프제이. 멜리와 산책 시간을 일주일에 몇 번? 지금 사실 거의 매일 하거든요.
옳지. 너무 잘했어요.
멜리가 이제 집 안에서 응가를 하는 걸 안 좋아해서 아침에 일어나고 산책 한 바퀴 돌고 공놀이를 한 이십 분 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굉장히 건강한 생활하고 있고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laughs> 어, 그러게. The last three people we had a phone call with. 이거 확인해도 되는 거죠? 너무, 너무 슬프다. 나 벌써 수요일까지 갔어. <laughs> 오늘 토요일이에요, 여러분. <laughs> 어, 일본 선생님 어제 통화했고, 수요일 날 예림이랑 통화했고, 화요일 날 소유랑 통화했네요. <laughs> 어, 이거 너무 현타 온다, 이거. 좋아하는 넷플릭스 드라마, 영화 추천해주세요. 일단 종이의 집 시즌 오 나오자마자 봤죠? 그리고 제가 포즈 시즌 쓰리 그것도 봤어요. 아무래도 종이의 집을 안 보셨으면 너무 추천드리고요. 지금은 검은 태양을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도 봤어요.
카라 곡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곡은 Pretty Girl 앨범에서 My Darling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저희가 사실 첫 서울 콘서트에서밖에 안 불렀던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순수한 설레이는 감정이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그 나이 때밖에 못 부른 노래 가사인 것 같아서 <laughs> 이제 그냥 들으면 그냥 너무 그 감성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모두가 너무 잘 불렀고. 오케이. 준비 중인 신곡 스포 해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그런 질문 물어보세요 했을 때 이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이제 준비하는 거라 어떤 노래로 나타나야 하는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이 놀라지 않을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너무 너무 막 우주 찌르지 말고요. <laughs> 그냥 <laughs> 기대는 하셔도 돼요. 그래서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커버 영상을 찍을 계획이 있나요? 커버하고 싶은 댄스곡이 있다면? 사실 커버 영상 같은 거는 그냥 그 순간순간 갑자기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냥 확 찍어버리는 스타일인데, 저도 슈퍼 팬이어서 막 Hey Mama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들었는데요. 그냥 뭔가 해보고 싶다 점점점. <laughs> 항상 여성스러운 댄스를 많이 춰서 maybe 막 남자 아이돌 춤 잘 할 수 있을까가 궁금해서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든 적은 한 작년부터 있어요. 컴백하면 국내외 팬미팅이나 팬사인회 계획이 있나요? 생기지 않을까요? 생겨야 하는데? <laughs> 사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있었는데 이제 시국이 시국이라 이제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컴백을 하고 나서 아무래도 그런 기획을 잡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뵙고 싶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면 하지 않을까요? 네, 해야죠. 가장 자신 있는 요리는 오차스케? 술이 덜 깼어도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너무 잘 나와요, 항상. 언니처럼 예쁜 몸매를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 운동을 엄청 많이 해야죠. <laughs> 운동과 다이어트를 해야죠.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흰쌀을 잘 안 먹거든요. 튀김도 잘 안 먹고 군것질도 그냥 예를 들면 마카롱 한 개, 생각보다 이제 단 걸 잘 안 먹어요. 체질마다 틀리겠지만 그냥 운동해야죠. 어떡해요. 전 작년부터 운동하러 갈 때마다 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이 생각밖에 안 해요. <laughs> 이게 막 벗어날 수 없네? <laughs> 지금까지 많은 선물을 받았을 것 같은데 제일 기억에 남는 선물은? 저는 어 제가 스물한 살 때 사진 그린 거 하나 있고, 그리고 우리 강아지들 그려주신 사진들이 있는데, 팬분들이 저를 그려주신 뭔가 좀 그런 선물들이 굉장히 기억에 남고 계속 항상 갖고 싶더라고요. 집에도 지금 아직 계속 갖고 있고. 네.
<laughs> 결혼에 대한 생각이 이십 대랑 달라진 게 있나요? 제가 분명히 옛날에 스타고등대에 나갔을 때 애 세 명 낳고 싶다, 그게 다산이라고 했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는데 그런 생각 전혀 없고요. 이제 스물다섯 살까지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뭐 이제 날라갔고, 지금은 음, 결혼이든지 그쪽에 대해서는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어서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약혼하게 될 거고 결혼하게 될 거고, 그리고 아마 애 낳게 되겠, 되겠지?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흐름을 따라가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누굴 만났을 때 그런 박스에 집어넣고 싶지 않아요. 이 사람은 결혼 상대로서 만나는 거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마음이 저절로 생길 거다. Three things and three people that you would take with you to a desert island. 세 명은 나, 소유, 소유가 제 정신줄 잡아줄 것 같아서 <laughs> 남자가 필요한데 확실히 혼자 사니까 제가 힘, 힘이 좀 생각보다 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기계치기도 하고, 아 확실히 이제 좀 오빠들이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동생들이 좀 이렇게 도와줄 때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제가 혼자서 살 때보다는. 스우파 보시나요? 보죠. 응원하는 크루나 댄서가 있는지. 이게 사실 제가 이게 막 그냥 무한 사랑 이런 스타일이어서 이게 딱 크루만 고르기 좀 되게 어려운데, 댄서분을 이제 말하자면 닉제이님, 허니제이님, 엠마님 너무 좋아요. 제 화요일에 희열, 화요일에 기대하는 것이 스우파입니다. 아, 좋아하는 향수는 제가 사실 제 향수들 거의 다 똑같은 브랜드거든요. 르라보의 향수들을 쓰는데 제 피부랑 되게 잘 맞더라고요. 계절별, 좀 날씨별로 써요. 사실 막 집콕했을 때 심심해갖고 이런저런 로션 다 시켜서 혼자서 누워서 여긴 이 로션 바르고 이 향수 뿌리고 여긴 이 로션 바르고 이 향수 뿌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내가 어떻게 이걸 막 섞어 뿌리고 싶나 혼자서 집에서 그렇게 막 며칠 동안 놀았어요. 향수 되게 좋아해요. 이걸 제일 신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제일 신나게. 오늘 갖고 온 게 살짝 이제 무게감 원해서 헤어 퍼퓸, 뭐 집시 워터고요. 향, 향하고요. 운동 갈 때 향수 뿌리기 좀 그래서 그냥 사실 이렇게 싹 하고 그냥 나갈 때도 있어요. 얘는 이거 가야 텐. 전 향수를 뿌려야 기분이 좋아져요. 활동하다가 뭔가 갑자기 막 이런 게 있으면 갑자기 스텝이 와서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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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었어요 옛날에. <laughs> 그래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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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뿌려 뿌려 향수 뿌려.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 한국에 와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생일이 언제인지 궁금해요. 아, 지금 딱 기억나는 거는 배낭여행 가기 직전이었는데 얼굴 보고 가야지 이러는데 다 보고 갈 시간은 없고 생일 파티는 하고 갈 거니까 뭐 그때 보고 가요. 근데 이제 그 말을 하다 보니까 그 말을 한 사람들이 한 사십 명, 육십 명 정도 되는 거예요. 들리고 갔다 해도 아마 제가 볼 때 한 오십 명 가까이 왔다 갔거든요. 일단 그만큼 와주신 것도 너무 고마웠고 배낭여행 가고 이제 일주일 지났었거든요. 제가 미리 파티를 했기 때문에 그날 일어났는데 카톡이 뺨! 막 거의 백 개 있는 거예요. 그때가 좀 되게 기억이 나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큰 파티도 했었고 많이 사랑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때. Remember when you said in two thousand twenty that you would move to a new house in two thousand twenty-one? Have you moved to a new house now and do you want to show us? 네, 저 이사했습니다. 우! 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아, 너무 힘들었어. 델리도 안정이 더 된 것 같고 너무 행복한 것 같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사실 곧 조만간 보여드리긴 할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아, I love my bed. 내 침대가 너무 좋고, 아, 내 부엌도 너무 좋고, 아, 그냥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십 년 뒤 생일에 니콜은 뭘 하고 있을까요? 사십일. 애가 있으려나? <laughs> 어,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냥 뭐 생일 축하해. 고마워. <laughs> 그래, 그러려나? 저는 제 마음은 언제나 스물다섯 살이에요. 몸은 이제 나이 먹어도 스물다섯 살, 막 스물일곱 살의 그런 젊음, 그런 에너지를 갖고 살고 싶어서 십 년 뒤여도 뭔가 신나는 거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배낭여행하고 있든지 뭐 어디 여-, 여행 가든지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Q and A를 가졌는데 다시 여러분들과 이제 많은 자리들 가지려고 노력할 거고요. 음악 작업도 진행 중이고 저도 사실 듣고 헉, 이런 거 하게 된다고? 뭔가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스타일의 음악인데 말로 내뱉을 수가 없었는데 근데 오히려 역으로 와서 oh yeah! <laughs> 좀 이런 게 있어갖고 저도 사실 좀 굉장히 설레고 좀 부담감도 있고 저도 되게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몸 관리 잘 하시고 점점 날씨도 추워지고 있으니까 알죠? 기온 차이인가 낮엔 더운데 저녁엔 추운 그런 날씨잖아요 지금. 다들 잘 챙기시고 저희 조만간 또 봐요. 바이바이.